안녕하세요, 초보택시입니다. 자, 이번 영상 주제, 전국의 개인택시 기사님들이 몇 대 면허를 날리셨을까? 자, 이십오 년 사월부터 이십오 년 오월 사이에 개인택시 숫자 변화를 주요 도시로 한번 보자라는 겁니다. 결론부터 얘기 드리면 우리 택시 기사님들은 술과는 담을 쌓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면허 날리신 분들이 될 수 있습니다. 주로 면허 날리는 건 가장 많은 게 음주, 단속, 그 다음 두 번째가 뭐 범죄 같은 거, 그 다음 네, 벌점 누적입니다. 근데 벌점 누적이나 범죄는 굉장히 예외적인 경우고 가장 많은 게 음주 단속이에요. 그런데 그냥 술 마시고 대놓고 운전하는 분들은 없죠. 하지만 네, 방심하고 있다가 아침 단속에 별 생각 없이 불었다가 네, 숙취로 날아가 버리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제발 우리 기사님들은 술은 끊으시라. 어차피 건강에도 안 좋은데. 자, 일단 서울부터 보죠. 자, 서울은 전체 사만 구천육십구 대에서 사만 구천육십육 대로 세대 면허가 자연 감차가 됐습니다. 그 다음 차종, 그 형태로 한번 보면 중형이 사만 오천칠백오십일 대에서 사만 오천칠백사십이 대로 감소했고, 네, 한 열 대, 아홉 대 정도가 감소했네요. 모범이 <clears throat> 육백사십이 대에서 육백삼십오 대로 일곱 대가 감소했고, 고급이 많이 늘었냐? 그건 또 아니에요. 이천삼백십 대에서 이천삼백이십이 대로 고작 열두 대 늘었습니다. 한 달 만에. 거의 증가를 안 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대형이 유-, 어, 이백육십사 대에서 이백육십오 대로 한 대 늘었고, 승합이 백두 대에서 동일합니다. 자, 고급은 거의 정체 상태다. 근데 지금 고급 기사님, 고급 대형 기사님들은 돈 많이 버셔야 됩니다. 왜? 지금이 칠월, 팔월 피크고, 그 다음 구월부터 다시 인천공항 뭐 이용자들이 감소합니다. 구월, 시월. 그리고 십일월 중후반부터 다시 증가하기 때문에 지금 돈 엄청 버셔야 돼요. 대형 기사님들. 아니면 구월부터 다시 빠진다라는 겁니다. 어, 결론은 대형은 하지 마시라. 고급 대형 얘기하는 겁니다. 오히려 대형 기사님들은 그 바닥에서 살아남으신 분들은 네, 어떻게든 살아남네요. 자, 그 다음 부산을 한번 보죠. 자, 부산도 전체 만 삼천팔백오 대에서 만 삼천팔백이 대로 세 대가 감소했습니다. 네, 자연 감차가 된 거죠. 중형, 중형은 만 삼천칠백이십삼 대에서 만 삼천칠백이십일 대로 두 대가 감소했고, 그 다음 모범이 서른네 대에서 서른세 대로 한 대 감소, 고급은 네 대 동일하고 대형도 서른여섯 대 동일, 승합도 여덟 대 동일입니다. 그래서 요 숫자로 본다면 모범 한 대, 중형 두 대 기사님이 면허를 날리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모범의 기사님이 중형으로 가고 중형 기사님 세 분이 면허를 날리신 것일 수도 있고, 여튼 세 대가 날아갔습니다.
자, 그 다음 대구입니다. 대구는 만 서른여덟 대에서 만 서른여덟 대, 전체 대수가 동일합니다. 한 대도 날아가지 않았네요. 자, 중형이 대구는 구천구백구십오 대에서 동일하고, 그 다음 모범 스물네 대가 있었고 역시 동일입니다. 고급은 아예 없습니다. 대형 열세 대, 승합 여섯 대. 대구는 변화가 일도 없습니다. 전체가 동일하네요. 근데 대구가 <laughs> 택시가 좀 너무 많네요. 진짜, 진짜 과잉이네요. 대구 인구가 이백오십만 정도일 텐데 지금 택시가 만 대가 넘거든요. 지금 뒤에 보시면 인천이 삼백만을 넘었죠. 그런데 팔천구백 대예요. 인천도 택시가 과잉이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거든요. 근데 인구 삼백, 삼백만에 지금도 계속 검단이나 인구가 늘어나고 있거든요. 인천은. 근데 택시가 팔천구백 대, 구천 대가 안 되는데 대구는 이백오십만에 면허가 만 대예요. 와, 그러니까 택시 가격이 쌀 수밖에 없다. 네, 매출이 오를래야 오를 수가 없네요. 이거는 너무. 근데 이걸 줄일 방법은 없죠. 그렇다고 또 이 보십시오. 술도 안 드세요. <laughs> 면허가 날아가지도 않아. 자연감차도 되지 않아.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인천입니다. 팔천구백오십이 대에서 팔천구백오십 대로 두 대 자연감차 되셨습니다. 자, 대수로 본다면 중형이 팔천칠백오십칠 대에서 팔천칠백오십오 대, 어, 두 대 감소했고, 모범이 마흔한 대에서 마흔두 대로 모범 한 분 늘어나셨습니다. 그 다음 고급은 팔십육 대로 동일합니다. 대형 마흔아홉 대에서 마흔일곱 대로 감소했습니다. 그 다음 승합은 열아홉 대에서 스무 대로 증가했습니다. 요 정도입니다. 그 다음 광주 사천칠백팔십일 대, 사천칠백팔십일 대 동일합니다. 그 다음 중형이 사천칠백육십삼 대에서 동일합니다. 그 다음 모범 두 대 동일하고 고급 열한 대 동일하고 대형이 한 번에 세 대가 늘어났네요. 그 다음 승합이 다섯 대에서 두 대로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건 아마 이걸 거예요. 승합은 디젤도 예전 건 되거든요. 그래서 그 버티시던 분들이 이제 차 오래돼서 대폐차하면서 뭐 스타리아나 이런 걸로 바꾸면서 대형으로 전환을 하시지 않았나 라고 추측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상태고, 그 다음 자, 대전 오천삼백이십칠 대로 동일합니다. 그 다음 중형이 오천삼백십팔 대 동일, 고급 여덟 대 동일, 승합 한 대 동일. 그 다음 네, 대형은 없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 대전도 대구처럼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그 다음 경기. 이건 좀 애매한 게 뭐냐면 경기 전체 지역을 통합해서 이렇게 숫자가 나오니까 사실 경기는 지금 증차가 되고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이걸로 한 대가 감소했다, 그건 아니고 아마 훨씬 더 많이 감차가 됐을 거예요. 자연감차가 면허 날리신 분이. 근데 이제 증차되는 곳들이 있다 보니까 숫자가 조금 애매하죠. 지금 경기에 전체 택시가 이만 칠천사백구십삼 대에서 이만 칠천사백구십이 대로 한 대 자연감차인데 실제는 훨씬 더 많이 줄었다는 것이겠죠. 중형이 이백, 어, 이천, 이만 육천팔백칠십사 대에서 이만 팔백육십팔 대로 줄었고, 그 다음 모범이 이백이십이 대에서 이백십팔 대로 감소, 네 대 감소. 그 다음 고급이 아, 다섯 대네요. 그 다음 고급이 삼백육십육 대에서 삼백칠십오 대로 아홉 대 정도 증가. 그 다음 대형은 스물세 대 동일, 승합이 여덟 대 동일. 어, 네. 경기도도 고급이 열심히 뭐 하고 있지만 별로 늘어나지 않는다. 요건 나중에 길게 얘기해 보겠지만 기사님들이 이제 착각하는 게 뭐냐면 사업구역이 넓으면 야, 더 많은 사람들을 고객으로 모실 수 있으니까 좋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걸 마케팅으로 내세우는 고급 택시 사업자도 있습니다. 고급 대형. 근데 그건 착각입니다. 네, 택시 하기 전에 착각이죠. 사업구역이 넓으면 오히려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피곤합니다. 왜냐하면 전체 사업구역이기 때문에 계속 택시는 결국 연결, 연결, 연결되어야 되거든요. 근데 연결, 연결, 연결되더라도 우리가 사업구역이 좁으면 그 좁은 안에서 계속 돌아요. 그래서 일하는 게 굉장히 규칙적으로 됩니다. 근데 그 사업구역이 크면 점점 더 일이 끝나고 시작하는 그게 뭐 시작이야 마음대로 하지만 끝나는 시간이 어, 딱 끝, 일을 끝내고 완전 해, 운전석에서 내리는 그 시간이 조금씩 차이가 나요. 물론 이제 그것도 시간이 지나면 그 어떤 네, 자기만의 방법이 생기면서 얼추 맞추지만 <clears throat> 그래서 서울 같은 큰 도시만 하더라도 이게 예상 못한 끝에서 어떻게든 이제 꼬리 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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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 어, 지역까지 옮겨가면 다행인데, 요즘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콜은 이제 줄어들고 개개인들이 줄어들고 있는 상태에서 가맹은 뭐 어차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못 가고, 물론 퇴근 콜이 있긴 하지만 내 마음대로 되지 않고, 그래서 끝나는 시간이 조금씩은 들쭉날쭉하죠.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지금 가장, 어, 사업구역이 넓어진 게 바로 경기도의 고급 대형이에요. 이 경기도의 고급 대형은 진짜 최악인 게 이게 사실상 경기도 전체가 사업구역이에요. 그럼 이게 그냥 생각하면 좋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일 끝나는 게 굉장히 들쭉날쭉해서 사람의 생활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뭐 체력이 될 때 초반에야 야 내가 이제 넓은 사업구역으로 다 하겠다라고 생각하지만 반대로 시간이 조금 지나고 이제 체력이 점점 내려가는 상태에서 일이 끝나는 시간, 수면하거나 쉬는 시간이 규칙적이지 않으면 결국 피로 누적으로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나중에 한번 보십시오. 절대 절대 네, 사업구역이 커지는 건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강원입니다. 사천팔백이십이 대에서 사천팔백이십일 대로 한 대가 자연 감차가 됐습니다. 경남 팔천백삼십일 대에서 팔천백이십칠 대로 굉장히 많이 감소를 했습니다. 야, 이게 어, 증차하는 지역이 있다 하더라도 이 정도로 네 대 이상 자연감차가 됐으면 면허를 날리신 분이 꽤나 많구나 라는 겁니다. 결론은 우리 택시 기사님들은 뭐 새롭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꼭 명심하십시오. 저녁에 술 먹고 아침에는 괜찮겠지, 이거 안 됩니다. 그러다가 다 면허 날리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냥 술 마시고 대놓고 운전하시는 분들은 없습니다. 네, 방심하다가 면허 날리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조심하십시오. 이 지금 날아간 것만 하더라도 전국으로 본다면 거의 한 몇십억 되죠, 지금. 감사합니다.